아시죠? 구매대행은 시간 들이지 말고 비용 들이지 말고 꿀 빨면서 돈 벌자. 구매대행 사업의 미래는 어둡다 라고 이제 네 번째 적어놨는데, 진입장벽이 그러니까 기억나죠, 그쵸?
네.
네. 두 가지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세 가지로 늘어난 것 같아요. 내가 최근에 생각해보니까. 일단 첫 번째가 진입장벽이 없다. 이 진입장벽에 대한 게 제가 뭐 유튜브 라이브 할 때나 많이 말씀드리는 게 프랜차이즈 창업하는 것보다 쉽다 라고 말을 하잖아요.
네.
왜냐면은 프랜차이즈 창업을 하게 되면은 그 본사에서 이제 교육도 해주고 뭐 그런 밀키트 같은 것도 납품을 해주고 인테리어 이런 것도 다 해주고 하니까. 근데 그거를 하려면 돈이 들잖아요, 목돈이.
네.
그쵸? 근데 구매대행은 그런 게 없다는 거지. 뭐 그 외적으로도 뭐 지식이, 엄청난 지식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뭐 자격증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뭐 학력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그쵸?
네.
뭐 그런 학력이나 뭐 자격증이나 뭐 큰 목돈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한 사업, 뭐 직업 이런 것들이 많은데 구매대행은 그게 거의 없다. 그래서 진입장벽이 부재하다라고 적어놓은 거고, 그나마 진입장벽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를 이제 뽑아둔 게 한 4가지 정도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 있어. 그 본질, 그러니까 그 구매대행 사업이 그 돈을 벌 수 있게 해주는 그 본질인 정보의 비대칭을 만들어내는 핵심 역량들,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은 진입장벽이 뭐가 있을까라는 거죠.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4개 정도 나오는데 심지어 1번과 2번은 좀 비슷한 내용이야. 그쵸?
네.
네. 그래서 1번을 PC와 인터넷 쇼핑에 능숙한 정도라고 적었고, 2번이 해외 직구 프로세스 및 실무 지식, 3번이 다양한 해외 직구처 소싱처 확보, 4번이 물류 유통비용 절감 이렇게 적어놨는데, 하나씩 뜯어보면은 PC와 인터넷 쇼핑에 능숙한 정도는 뭐 말하기도 민망하죠. 그죠?
네.
대부분 다 쉽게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시나 어디 뭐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그 뭐 시니어 뭐 PC 교육 뭐 이런 것만 가도 한 일주일 교육 들으면은 바로 젊은 사람들이랑 비슷해진단 말이에요. 그죠?
맞죠.
예. 그리고 해외 직구 프로세스 및 실무 지식. 유튜브에 해외 직구하는 방법 한번 딱 검색해서 5분짜리 영상 딱 보면은 바로 할 수 있잖아요. 그죠?
맞죠.
내가 직구 해보면은 그 직구한 방법 그대로 다른 그 사람한테 보내주면 되니까 쉽고. 다양한 해외 직구처는 똑같죠. 똑같이 유튜브나 구글에 치면 나올 수 있고, 만약에 그런 걸 정리해서 올려놓은 사람이 없다 그러면 그냥 해외 쇼핑몰 목록만 봐도 그게 다 소싱처인 거고. 그리고 물리 유통비용 절감 같은 경우는 배대지에 이제 배대지 얘기인 건데, 이것도 뭐 구글에다가 중국 배대지, 미국 배대지, 일본 배대지 하면 그 중에 제일 싸게 나오고 좀 평이 괜찮은 데를 골라서 사용하면 되는 거고. 그래서 진입장벽이 이렇게 좀 있어 보이게 적어놨지만 진짜 쉽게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 사업이고, 오죽하면은 고등학생도 구매 대행한다고 유튜브로 나와가지고 그러고 있는 마당에, 그죠?
네.
너무 쉽다. 그래서 프랜차이즈를 제가 비하하는 게 아니라 프랜차이즈 자영업 뭔가 사업 생각하면은 대부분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프랜차이즈 창업이니까 이렇게 예를 든 건데, 프랜차이즈 창업하는 것보다 진입장벽이 낮은 게 이 사업이다. 구매대행 사업이다. 첫 번째 미래가 어두운 이유가 이거다. 오케이?
네.
그래서 아직 챕터 3을 적어놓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이 다음부터는 제가 메모장으로 할게요.
네.
카톡을 꺼요. 메모장으로 이 정도? 나 뭘 것 같아요? 예상해 볼래요 한번?
나?
아까 진입장벽이 부재, 그러니까 구매대행 사업이 제가 목숨을 걸어서 할 필요가 없다는 그 이유에 대한 이제 두 번째인 거지.
네. 네. 대량 등록 프로그램으로 켜놓기만 하면 되니까.
<laughs> 뭐 이제 세세하게 나가면 그럴 수 있는데 이거는 앞머리가
네.
대기업의 독식이라 할게요.
음,
네. 뭐 진입? 진입? 크든 작든, 그리고 누가 하고 있든 뭐 진입장벽이 있든 없든, 진입장벽이 더 없기 때문에 이제 저 시장에 돈이 되는구나 라고 깨달은 대기업들이 들어온다고.
음,
중소기업이든 대기업이든. 근데 그런 애들은 이제 자본으로 밀어붙이는 거고 시스템으로 밀어붙이는 거고 이미 시장을 뭔가 장악하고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밀어붙이는 거죠. 지금 봐요. 알리익스프레스, 카카오톡, 카카오페이 가능하죠?
네.
그죠? 아마존 11번가 뭐 손잡아서 뭐 한다 그러죠? 뭐라고 해야 돼?
협업.
아, 좋아요. <laughs> 내정 좋았어. 아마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위협이라고는 할 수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왜냐면 여기 카카오페이도 되고 네이버에도 일정량 올라와 있단 말이에요. CPS라는 거는 그 자리를 사가지고 이제 몇 개 제품을 노출시킨다는 건데, 지금 이런 상황에도 구매대행 한 사람들은 돈 잘 벌어. 그래서 이게 이 정도 가지고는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진 않아요. 이 정도 가지고는. 근데 이제 뭐가 문제가 되냐면, 예를 들어서 타오바오가 뭐 2일 배송을 한다 그래.
한국까지요?
네, 어떨 것 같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다 그냥 타오바오로 가가지고 네,
그러면서 네. 타오바오로 바로 들어가겠지. 그죠? 타오바오라는 게 있는지 몰랐던 사람들도 이거는 솔직히 타오바오가 2일 배송한다 그러면은 광고 안 해도 알아서 입소문 날 거다.
네.
그죠? 마찬가지로 알리익스프레스가 또 뭐 2일 배송한다 그래. 네? 아마존이 우리나라에, 우리 대한민국의 전 세계에서 거의 유일하게 물류나 유통 시스템이 잘 잡혀 있는 국가에서 아마존이 못 들어가고 있는 국가가 우리나라라고.
쿠팡 때문에.
쿠팡도 있고 한데 예전부터 이커머스가 발전이 돼 있었고, 예, 또 아마존이 무리해서 투자를 하기에는 또 그렇게 또 큰 시장은 아니고 막 이런 게 있는 거지.
음,
경쟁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아마존이 안 들어왔다고 제가 대충 알고 있는데, 지금 뭐 11번가랑 협업해서 이런 식으로 스물스물 하고 있긴 해요. 보니까. 그죠? 근데 아마존이 이제 쿠팡이랑 손잡아봐.
그러면 큰일 나죠.
쿠팡의 물류센터를, 아, FBA가 맞네. Fulfillment by Amazon. 로켓 배송이에요. 그러니까 Fulfillment by 쿠팡이면은 이제 그게 로켓 배송이고, 아마존인 거.
네. 음,
이게 아마 원래 있는 용어가 아니고 아마존이 만들어낸 용어고. 그러면은 쿠팡의 물류센터를 이용해서 일정량의 수수료를 주고 뭐 FBA를 한다 그래.
또 뭐가 있을까? 뭐 일본의 어디 뭐 라쿠텐이? 근데 라쿠텐은 코리아 있다가 빠져나갔는데 애들은.
일본도 아마존 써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일본 저 아마존 썼거든요.
아마존 재팬 있죠. 맞죠, 맞죠. 뭐 하여튼 이런 식으로 <laughs> 한다 그래. 그러면 어떻게 되겠냐 이거예요. 구매 대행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냐 이거야.
그러면 살아남을 수가 없죠.
힘들죠.
네.
살아남을 수 없진 않아. 힘들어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게 근데 가시성이 있는 상황인 거라는 거예요. 제 말이. 눈앞에 닥칠 일이라는 거예요. 당장 뭐 내 다음 달 이런 건 아니지만 알리익스프레스 배송 속도 점점 빨라지고 있고요. 점점 빨라지고 있고 물류 비용은 점점 더 낮아지고 있고 심지어. 그러니까 물류나 유통 같은 거는 혁신이 될수록 비용이 절감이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원래는 그 남이 못하는 거를 그러니까 뭐 운송 뭐 그리고 뭐 재고 뭐 확인 뭐 배송 뭐 이런 시스템 같은 거를 짜고 이런 데 돈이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런 중간 단계에 있는 그 유통업체들, 물류업체들이 돈을 많이 벌었는데 이제 점점 그런 게 줄어들고 있단 말이죠. 막말로 아마존에서 뭐 한 번 충전하면은 2주가 가는 드론이 나와. 걔들이 전 세계 배송을 아마 그 드론으로서 다 해버린다고 만약에 해봐. 국제적인 협력이 딱 끝나가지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중간에 물류회사 유통회사가 필요가 없잖아.
네.
그 드론이 그냥 와가지고 배송 뚝 집 앞에 놔두고 가면 어떡할 건데. 그러니까 그렇게 물류나 유통 쪽은 혁신이 될수록 그 회사 중간에 있는 회사들은 돈을 못 버는 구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걔들이 돈을 벌려면은 더 앞선 이제 기술과 더 앞선 이제 먹거리로 나가야 되는 거고, 걔들 같은 경우는 독점을 더 해야 되는 거고, 우리나라 CJ 대한통운처럼. 근데 그러면 이게 불가능한 일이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지.
미리 대비를 해야겠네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무슨 대비를 할 거야? 이거 대비를 어떻게 할 거야? 우리가 타오바오가 될 거야? 우리가 알리익스프레스가 될 거야?
아니요. 아니요.
어떻게 대비를 해 그러면? 그죠?
네.
그러니까 이런 소상공인 중소기업으로서 살아남기가 힘들다는 거죠. 그런 구매대행에서, 구매대행에 한정돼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구매대행만이 아니라 사입하고 이런 사람들도 힘들어지겠죠. 1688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1688이 지금은 그 중국 계좌 결제만 가능해요.
네.
알리페이, 뭐 계좌 송금 등등. 근데 카드 결제를 지원하고 국제 배송을 한다고 생각해봐. 어떨 것 같아요? 1688, 1688이 어딘지 알죠?
네.
지금 말 속도 괜찮아요?
지금요? 조금 빠르신 것 같아요.
조금 빨라요?
네.
좀 더 늦춰야겠다.
한다면 어떨 것 같아?
이게 소비자들이 모르면 이제 저희들한테는 좋은 거잖아요, 되게. 근데 소비자들이 알게 될 수밖에 없어.
그쵸.
너무 가격이 저렴하니까.
그쵸, 그쵸. 그리고 한국에서 하나 사는 거, 한 개 사는 것보다 여기서 두 개 사는 게 더 싸니까.
네.
<laughs> 근데 이게 내가 상상해서 말하고 있는 얘기가 아니고 지금은 다 알잖아요. 기술이 계속 발전하면서 물류도 점점 그런 더 국가 간의 협력이 더 끈끈해지고, 그러니까 사이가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경제적인, 그리고 물류 혁신, 유통 혁신 이런 게 일어나면서 배송기간 이런 건 점점 점점 더 빨라지고 있는 게 사실인데, 이커머스 쪽에서 뭔가 제약이 있던 그런 구매 방법, 그리고 뭐 통화의 뭐 차이, 뭐 결제 방식의 차이 이런 것들이 다 통일이 된다고 생각해봐요.
네.
소비자들은 점점 더 그 직구를 하기 쉬워지겠죠, 그렇죠?
네.
근데 1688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런 내용을 가지고 설문을 했었어요. 예.
지금 할 수 있는데 안 하고 있는 거잖아요.
할 수 있는데 안 하고, 맞죠?
네.
알리바바가 있잖아요.
네.
알리바바가 1688에 이제 국제, 그러니까 타오바오가 1688인 거고, 그 알리익스프레스가 알리바바고 이런 느낌인 거지.
내수. 네. 네.
근데 그렇게 분리를 해놨는데 점점 그렇게 분리를 해놓을 필요성이 없어진다고. 예. 물류 창고가 더 커지고 시스템이 더 좋은 게 들어오고 뭐 자동화가 점점 더 잘 되고 이러면은 굳이 이거를 나누는 필요가 있겠냐 이거야. 근데 중국 상황 지금 좀 이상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튼 이 설문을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제가 한 달인가 두 달 전에 이 설문을 받았어. 1688에서 아마 1688 가입자들한테 다 뿌린 것 같아. 다 뿌렸겠지. 그래갖고 메일을 보내가지고 설문을 해달라고 하길래 또 그런 것도 보면 정보가 나온단 말이야. 딱 들어가서 봤지. 이런 거 딱 물어봤어.
음.
카드 결제 가능해지면 어떨 것 같나요? 아마 이거 지금 만약에 영상 올려서 많은 분들이 보진 않지만 보시는 분들 중에 그런 메일 받아본 분들 계실 거예요. 설문지. 없으면 메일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또 뭐라고 있었지? 뭐 국제 배송을 지원하면 어떨 것 같나요? 뭐 이런 것들. 그런 걸 다 물어보더라고.
음.
네.
바뀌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거네요.
그런 거죠. 예. 굳이 국내 내수로만 남아있을 필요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런 기술의 발전과 이런 기업들이 바보들이 아니잖아요. 자기들이 직접 움직이면 돈을 다 쓸어 모을 수 있는데, 그래서 이런 진입, 그러니까 대기업이 진입하는 그런 환경에서 우리 같은 셀러들은 더 살아남기 힘들어질 거다. 여기서 살아남으려면은 이제 상기 내용들을 안 할 이제 소싱처를 계속 확보. 외국의 명품 뭐 사이트라든지 외국 진짜 계속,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당근마켓, 뭐 진짜 걔들 딱 진짜 걔들만 쓸 수 있는 것들을 계속 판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딥하게 딥하게 남들이 못하는 거를 계속 파고 들어가면 구매 대행은 계속 살아남을 거란 말이에요.
음,
그 사람들은 그 노력을 한 만큼의 당연히 대가가 따라오는 거예요. 그죠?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 거며, 언어의 문제, 결제할 수 있는 그 방식의 문제 이런 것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런 걸로 잘 하시는 분들은 해외에 막 법인 있고 이런 분들이 많아요. 해외에 가족이 있거나 최소 아는 사람이 있거나 지인이 있거나 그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고, 이렇게 뭐 그런 식으로 하면 구매 대행으로 계속 살아남을 거고, 또 구매 대행 사업을 진짜 크게 하시는 분들도 살아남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살아남는다는 거는 진짜 살아남는다 이런 뜻이 아니라 돈을 계속 많이 벌 수 있다 이런 느낌.
음,
구매 대행 사업을 진짜 크게 하시는 분들이 이제 뭐 법인으로 해가지고 하면 오픈마켓 가입할 때 막 계정을 몇 개씩 팔 수 있고 그런 게 있어요. 오픈마켓마다 다르고.
음,
그리고 개인 사업자를 막 수십 개 내가지고 오픈마켓 다 가입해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시스템화를 딱딱 잘해가지고 한 계정당 한 막 500만 원씩 나오게 만들어서 그 딱 계정에 직원이 한 명이 뭐 전담하게 해서 막 그런 식으로 그런 걸 되게 잘하시는 분들, 딱 컴퓨터 같이 계산하시는 분들은 잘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캐시데이터도 어느 정도 이제 그거를 가능하게끔 만들어 놓은 거고. 그리고 그렇다. 그렇다. 이렇게 들어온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아까 내가 진입장벽의 부재에서 얘기 안 한 게 하나 있는데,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진입장벽이 없으면은 뭐 많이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서 문제가 되는 게 맞는데, 그렇게 됐을 때 결국 어떤 이제 파국으로 치닫느냐, 수익률이 0에 수렴합니다.
아시겠어요?
점점 점점 마진을 안 남기기 시작하니까.
그쵸. 그렇죠. 원래 치킨 게임의 끝은 딱 한 사람이 살아남는 거잖아요.
네.
다 죽는 거야. 다 죽고 내가 거기 살아남아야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계속 유입이 계속돼. 진입장벽이 너무 없으니까. 대기업들끼리 치킨 게임 많이 한다 그러잖아요. 근데 걔들은 그렇게 해도 돼. 우리가 애를 이겼을 때 시장을 독점할 게 눈에 보이거든. 그렇죠. 근데 진입장벽이 없는 사업 같은 경우에는 계속 치킨 게임을 하다 보면은 결국 수익률이 0에 수렴하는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얘기했을 때 그 구간이 오게 되고, 그러면 모두가 다 같이 망하는 거야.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뭐 그런 상황인 거지. 예, 수익률이 0에 수렴한다. 실제로 그렇잖아요. 다들 지금 마진 싸움하고 있잖아.
지금 이제 예전에는 코스트코 물건도 팔면 돈이 됐는데 지금은 이제
웃기죠. 예전에 어떤 유튜버분 그 코스트코 막 그렇게 했던 분께서 본인이 나중에 영상 올리셔가지고 진짜인지 농담인지 모르겠지만 내가 이 영상 <laughs> 올리고 나서 힘들어졌다고 그리고 막 그런 말 하잖아.
아니,
나 그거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야, 이분은 진짜 유명해지고 싶어서 유튜브를 하는구나.
자기의 모든 걸 다.
<laughs> 그거를 왜 알려줘?
<laughs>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여튼 그렇다. 근데 약간 이런 데서 이제 살아남으려면 남들이 못하는 걸 하게 되면 된다는 거예요. 그건 나만의 그 사업 안에서도, 그 같은 사업 안에서도 진입 장벽을 만드는 거니까. 이제 수익률이 0에 수렴한다. 그리고 그 치킨 게임이라는 게 점점 그 치킨 게임이 치열해진다. 뭐 범법이 될 수도 있고, 뭐라고 해야 돼? 뭐 그 비열하고, 예. 이런 말 카톡방에서 사람들이 많이 해요. 단톡방에서 그 이커머스 관련 단톡방이 많잖아요. 뭐 어떤 분이 제 상세 페이지 다 그대로 가져가서 상품 등록하고 있어요. 100원씩 내려서 IT 매너를 중국 판매자가 일부러 걸고 있어요. 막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내가 나만이 팔 수 있는 거라 생각해서 내가 소싱 열심히 해서 한 10개 팔았는데 다른 사람들 막 달라붙어가지고 상품 수 50개로 늘어났어요. 이런 거. 그 사람 열심히 블루 키워드라고 하는 거 열심히 찾아가지고 올렸겠지. 근데 의미가 없잖아요.
맞죠?
왜냐면은 이 치킨 게임도 이제 지금 프로그램을 제가 이제 팔고 있듯이 똑같이 그 치킨 게임 하는 프로그램도 있단 말이에요.
음,
네. 대표님께서 네이버 수기로 지금 7개 올려놔가지고 오늘도 팔렸잖아요. 그쵸?
네.
이제 그거 좀만 더 팔리죠?
그럼 붙는 사람이 있겠네요.
달라붙어요. 근데 그 달라붙는 게 사람이 그냥 보고 달라붙을 수도 있고 찾아가지고 프로그램이 달라붙는다고.
음,
네. 왜냐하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
구매 대행하는 사람들이 상세 페이지에 대한 내가 저작권이나 어떤 뭐 권리를 가지고 있어요?
이제 직접 찍은 게 아니니까.
네, 아무것도 없어요. 그거 그냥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프로그램으로 우리가 대량 등록하듯이 스마트 스토어를 크롤링 해가지고 스마트 스토어에 올리는 거야. 쿠팡을 크롤링해서 쿠팡에 올리는 거야. 가격 100원씩 낮게 해가지고 티몬을 크롤링해서 티몬에 올리는 거야.
음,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지금 시장에. 예. 그것 때문에 쿠팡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 있었고 아이템이나 일부러 거는 프로그램이 예전부터 있었고 1년 반, 2년 내가 시작할 때부터 있었어요 그거는.
음,
그리고 나머지 이제 마켓들도 그게 다 생기고 있다. 그러면은 결국 반자동 수기로 올렸는데 뭔가 진입장벽을, 나만의 진입장벽을 만들어두지 못하신 분들은 매출이 떨어지는 거는 시간 문제다.
다 뺏기겠네요.
다 뺏기니까 다 없어지니까. 근데 실제로 지금 다 그렇게 되고 있잖아요. 단톡방에 다 아우성이거든. 매출이 반토막 났어요. 남이 내 거 다 뺏어갔어요. 내 마켓을 그대로 카피했어요. 많아, 엄청 많아요. 그 사람들은 1년, 2년, 3년 한 그 노력이 물거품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왜 그렇게 하고 있냐 이거야 대체. 그렇죠? 이제 좀 이해가 좀 되죠.
네.
어떻게 해야 될지. 뭐 이 정도가 있다. 세 번째까지는 안 갈게요. 이 정도가 있다. 그러면은 이 말은 지금 말 속도 어때요? 괜찮아요?
점점 빨라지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진짜?
<laughs>
알아는 먹죠 그래도?
네.
아, 대표님 알아먹으면 돼. 열정이 생기면은 말이 빨라지더라고. 아, 몰랐어요.
네.
이거 이번에 알게 됐어. 영상 찍으면서. 계속 생각을 해야겠다.
진입 장벽을 만들어야 되네요. 뭐 사입이라든지,
사입도 진입장벽은 힘들고, 아, 그것도 진입장벽은 되죠.
네.
왜냐면은 일단 자금이 들어가는 거니까.
아니면 국내 뭐 제조업체를 찾아가서 자기만의 상품을 만든다든지.
그래도 되는 거고. 그렇죠. 디자인 등록을 하고, 진입장벽이 우리 이커머스에서 제일 큰 진입장벽은 뭐냐면 돈이랑 저희 이제 뭐 그 법으로서 지키는 것들이에요.
상표권 그런
상표권, 뭐 디자인권, 특허권, 뭐 저작권 이런 것들. 그런 걸 만들어야죠. 저도 상표 최근에 하나 등록 완료됐고 지금 한 4개 정도 더 심사받고 있고 그런 것들 다 해야 돼요. 그런 것들 살아남으려면 해야지. 하여튼 치킨 게임이 치열해진다. 그러면 여기까지 얘기를 들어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들어요? 이거를 하면 돼, 안 돼?
하긴 하되 데이터를 모으는 용도나 뭐
그렇게 생각을 했다고요?
네. 왜냐면 일단은 처음 딱 진입을 하게 되면 뭘 팔아야 될지 모르잖아요.
오, 벌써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렇죠.
그 남들 다 파는 거 팔아봤자 팔리지가 않으니까 뭐가 팔리는지 알고 그 뒤에 뭐 사입을 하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아니면 뭐 제조를 하든 하는 게.
벌써 그렇게 생각을 하셨다고. 여기까지만 들어봤을 때, 이거 무슨 다마고치 키운다면서, 다마고치한테 내가 알고 있는 모든 걸 알려드려가지고 좀 경제적 자유로 나아갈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라고 하면서 이런 부정적인 얘기만 하고 있냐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렇죠. 내가 이 영상을 보는 사람이면 그렇게 생각할 것 같은데 그런 뜻으로 이제 말하는 건 아니고 내 성격 때문에 그런 것 같아. 항상 최악을 생각하고 그럼 그 최악의 상황을 염두에 두고 움직이는 거야. 네. 그러면은 최소한 내가 그런 최악의 상황이 됐을 때 살아남을 수는 있잖아.
맞죠.
근데 아무런 생각도 안 하고 항상 긍정적으로만 살다가, 그러니까 그 삶의 태도에 긍정적인 게 아니고 이런 내가 하고 있는 그런 사업의 지금 상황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만 바라보고 있다가 상황이 갑자기 탁 바뀌면서 크게 맞았어. 그러면 그 상태에서 살아남기 쉽겠냐고.
어렵죠.
힘들죠. 힘들죠. 그래서 좀 부정적인 얘기를 일부러 했고 이렇게 되는 게 몇 년이 걸릴 수도 있는 거고 몇 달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건 몰라요. 코로나 때문에 늦춰진 거지. 하여튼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될 거라는 걸 알아. 우리가 이제. 응? 솔직히 사업성도 별로 안 좋고 시간 투자하기 아까운 사업을 지금 배우고 있다는 것도 알아. 대표님께서 지금 내가 알려줄 수 있는 게 이 구매대행 사업이니까 이거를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겠냐. 이제 그 전략인 거지. 어떻게 해야 되는가.